가정은 교회와 하나님 나라의 근간을 이루는 기본적인 단위입니다. 하나님의 만들어 놓은 시스템의 최초 아주 근간이 되는 것이 가정인 것입니다. 가정이 하나가 되면 교회 역시 견고해집니다. 근데 가정이 무너지고 깨어지고 흔들리면 교회도 이렇게 불안불안합니다. 여러분, 열정적으로 주님 섬기는 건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섬겨야 되죠. 근데 결혼해서도 그 열정이 식어지지 않고 내 아내와 함께 환상적인 팀이 되어서 주의 몸된 교회를 섬기고 하나님 나라 영광을 위해 쓰임받을 수 있다면 그것이야말로 주님께서 가장 기뻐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를 보시면서 얼마나 행복하셨을까요? 얼마나 기뻐하셨을까요? 얼마나 행복하셨을까요? 저는 우리 교회 모든 청년들이 그런 멋진 가정을 만들어가길 축복합니다. 이미 결혼하신 분들도 아직 안 늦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믿음의 가문을 세우시고 가정을 일으키셔서 당신의 가정이, 당신의 부부가 환상적인 팀이 되어서 주님 나라 위해서 쓰임받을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일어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예수의 이름으로 주님만 우리를 끌고 가는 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예수가 우리 안에서 살아서 우리를 끌고 가시길 축원합니다.
어려운 시기에 Kingdom Conference를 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부흥의 파도를 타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함께 뵙도록 하겠습니다.
And committed to do your will. May this land see a mighty spiritual awakening.
전 세계 청년들과 대학생들을 살리는 일이 우리 손 안에 있다. 주여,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나는 이 기름 부음을 보존하리라.
세속적인 신앙관이 다 무너지게 하시고 원색적인 예수의 복음만 우리 성도들의 심령 가운데 심겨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붙들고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